안녕하세요. 리비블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쉐보레 트래버스에 이은 타호, 어, 타호가 이제 곧 이제, 어, 국내 출시를 할지 안 할지 아직 뭐 확정된 바는 없지만 이제 나온다, 예정이다, 뭐 이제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오늘 또 주간 이슈로 한번 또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제 아주 그냥 뭐 에스유브이 진짜 완전히 뭐 어? 아무리 대세라 그래도 진짜 어마어마한 차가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보이기 시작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진짜 엄청 큽니다. 여러분들 이미 뭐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예. 트래버스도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아마 이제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공도에서. 그래도 크거든, 여러분들. 어, 트래버스도 굉장히 큰 차야, 여러분들. 그거보다도 이제 한 등급 더 위, 어, 이제 진짜 풀 사이즈 차인 거지. 풀 사이즈. 어, 진짜 풀 사이즈, 어, 에스유브이 타호가 이제, 어, 쉐보레에서 지금 어, 준비를 하고 있다. 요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요렇게. 어? 보신 분들 있죠? 요렇게. 어, 요렇게 생겼어, 여러분들. 와, 씨. 뭐 트래버스하고 뭐 크게 이렇게 뭐 다른 느낌 뭐 그런 건 아니야. 어차피 뭐 쉐보레 차는 다 거기서 거기니까 뭐 외부나 뭐 인테리어나 뭐 이런 것들이. 근데 이 등발 자체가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 약간 진짜 옛날, 어? 탱크 같은, 뭐 버스 같은. 이 길이가 여러분들 뭐라 어떻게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카니발보다도 훨씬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 이런 차를 또 구동시키려 그러면 엄청난 또 이제 구동 저 엔진 powertraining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막 배기량도 어마어마합니다. 어, 브이에잇 막 이런 걸로 막 자연흡기 막 이러고, 어, 오 점 삼 가솔린, 막 육 점 이 가솔린, 예? 삼 점 영 디젤, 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엄청난 밥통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이야. 물론 뭐 차도 굉장히 튼튼하고, 예, 그렇죠. 또 근데 우리나라에 그 모하비 있잖아요, 여러분들. 모하비를, 어, 길게 더, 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아주 차를 버스, 밴 막 이런 느낌으로, 어, 만들어진 그런 카니발보다도 더 크니까 여러분들 이 길이가, 전장이, 이 길이 자체가, 어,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차인 거지, 여러분들. 거기다가 이제 뭐 자동 십 단, 뭐 후륜구동 막 이런 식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아마 오 점 삼이나 뭐 육 점 이 이런 가솔린 이런 밥통 너무 큰 거는, 어, 안 먹힐 것 같고, 일 점 영 디젤, 어, 요 정도가 이제 딱 우리나라에, 어, 맞는 것 같아요. 찾는 수요가 어느 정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와, 어, 여러분들 이런 거는, 어, <laughs> 그냥 눈으로만 보시는 게 좋아. 아, 이거는 우리 국내 라이프 스타일 자동차 환경에서는 어, 맞지 않죠. 미국처럼 도로 환경이 그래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고 이렇게 땅 인구 밀도가 좀 낮은 나라에서는 좀 땅이 넓고 이런 나라에서는 좀 뭐 어느 정도, 어, 괜찮은 그런 차종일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건 답이 안 나와. 여러분들 이거 관리하는 것 자체도 이게 차, 어, 엄청나거든 이런 게. 삼 점 영 디젤이나 뭐 이런 차종, 어, 정말 뭐 캠핑 좋아하시고, 어, 아이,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갖고 계시면 뭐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타고 다니시기에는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죠. 음, 아마 우리나라에서 들어오면은 지브이팔십 정도 가격대? 고기, 고기나 뭐 모하비 가격대로 아마 하는데 조금 더 비쌀 거야 이게. 아마 여러분들 지브이팔십 정도의 가격이 아마 맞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해보게 되는데, 아, 타고 다니기에는 너무 어, 엄청난 차체 퍼포먼스와 뭐 사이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부담스러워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이게 이제 뭐 언제 출시할지는 뭐 아직 정확하게 이렇게 뭐 나온 그런, 어, 이야기는 없지만 나올 것 같다는 거는 뭐 거의 기정사실화돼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쉐보레도 에스유브이를 시장을 이제 확대를 시켜 놓는 거죠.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이미 다, 어, 에스유브이 라인업들을 굉장히 이제 많이 확장시켜 놓는 그런 트렌드로, 어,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요게 이제 그리고 이제 나름대로 또 이 차가 큰 만큼 이 도로, 어, 조향이나 예, 주행 성능, 뭐 이런 승차감, 뭐 이런 것들 좀 도로 환경 어느 환경에서도 각 바퀴가 이제 각자 이렇게 놀기 때문에 승차감을 많이 개선해서 이제 나온다는 그런 얘기도 있죠. 이게 막 너무 이게 큰 차들이, 어, 어, 꿀렁꿀렁거리거든 이게. <laughs> 예, 너무 서스펜션이 물르면은 쉐보레가 굉장히 많이 그런 거 뭐 충돌 보정 장치나 이런 것들, 어, 최신으로 뭐 당연히 가격대가 차값이, 어, 최상위 풀사이즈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웬만한 뭐 운전 보조 시스템이나 뭐 안전사양들은 다 대거 탑재해 줄 건 뭐 당연한 거고요. 아무튼 이거는, 예, 차량이 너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laughs> 어, 비율적으로 진짜 보시면은 압도돼, 압도돼. 와, 이게 진짜 <laughs> 이게 에스유브이구나 이런 게, 어? 미국, 미국, 미국 스타일이구나 이런 게, 어? 쉐보레 이제 에스유브이 라인업이 이제 쫙 만들어지는 거야. 트래버스, 뭐 트레일 블레이저, 이쿼녹스, 이제 뭐 타호 뭐 이런 것까지 이제 쭉쭉 이제 팔릴 만한 건 이제 다 가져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쉐보레에서도 부담스러워서 못 타고 다닐 것 같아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요. 아, 이건 너무, 저도 큰 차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어우, 이거는 뭐 엄청나지 뭐 여러분들. 어디 가서 뭐 꿀릴 일이 없는 거지 이런 차 타고 다니면 여러분들. 거의 뭐 트럭인데 뭐 트럭. 재미를 봤거든 여러분들. 쉐보레가 지금 트래버스가 이렇게, 어, 중, 중대박 이상, 어, 이렇게 날 줄 몰랐지. 완판될 줄은. 이거 봐 여러분들, 공간 어마어마하죠. <laughs> 끝내준다 여러분들. 와, 집이네, 집. 여러분들. 예? 보시면 완전 집이야, 집. 누가 차라 그러겠어. 어. 벌써 이게 보셔도 튼튼한 게 느껴지지 않아요, 여러분들? <laughs> 센터 fascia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 그렇게 튼튼하거나 그렇진 않네요, 여러분들. 어? 딱 전형적인 쉐보레 차의 느낌 그대로인데, 여러분들. 어. 진짜 탱크 같은 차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그냥 만족도 아주 그냥 따봉이지, 따봉. 쌍따봉 이상 되는 차죠, 이제. 타호 오늘 한번 주간 이슈로 한번 그냥 가볍게 살펴봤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미디어 채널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